자, 이번에는 서부면허시험장, 자, B코스입니다. 자, 처음에 좌측 키고 나와서 끄고 우측 키고 횡단보도 신호 봅니다. 자, 사람이 있나 없나 보고, 자, 없으면 나가면서 왼쪽 차 오나 보고요. 없으면 핸들을 끝까지 꺾어서, 자, 천천히 갑니다. 맨 오른쪽으로 들어오셔야 되고요. 핸들 풀고, 자, 다시 엑셀 밟아주세요. 자, 이제 우회전으로 갑니다. B, C, D. A 코스는 여기서 좌회전으로 가고요. 자, B, B, C, D 코스는 우회전입니다. 그럼 우측 깜빡이 켜고, 자, 우회전은 신호가 없습니다. 자, 속도 줄이면서 정면의 신호 보지 마시고 보행자 신호를 봅니다. 자, 보행자 신호가 빨간불이면 가고 파란불이면 서요. 자, 빨간불입니다. 자, 그럼 핸들 꺾으면서, 자, 왼쪽 보고요. 자, 차 없습니다. 한 두 번 봐주시고 맨 오른쪽으로 들어갑니다. 자, 맨 오른쪽으로 들어와서, 자, 여기 신호를 봅니다. 횡단보도가 파란불이라도 사람이 없으면 여긴 가도 돼요. 자, 그럼 이제 구룡사거리에서 이제 유턴할 거예요. 자, 총 네 칸을 들어갑니다. 속도 내주면서, 자, 한 칸. 자, 들어왔죠? 껐다 켜고, 자, 백밀러 보고요. 자, 두 칸. 자, 들어왔습니다. 껐다 켜고, 자, 또 백밀러 보고요. 삼십 미터 가, 가다 들어가셔야 돼요. 자, 세 칸. 자, 이제 포켓차로까지 들어갑니다. 껐다 켜고, 자, 이제 이 정도 오면 속도 줄이면서, 자, 이때도 백밀러 한번 봐주세요. 어차피 화단 때문에 차는 없는데, 자, 안전하게 꼭 해주셔야 됩니다. 차선 변경이기 때문에. 자, 들어왔죠? 들어오면 껐다 켜고, 자, 속도 줄이면서 정지를 합니다. 자, 정지하면 N단 놓고요. 자, 여기가 이제 구룡 사거리인데요. 자, 이 구룡 사거리에서 유턴을 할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우회전에서 나와서 계속 차선 변경을 했습니다. 차선 변경을 했고, 자, 여기는 좌회전 시 보행 신호 시 유턴입니다. 정면의 신호가 좌회전, 화살표 신호가 나올 때나 아니면 횡단보도, 바로 앞에 있는 횡단보도 보행자 신호가 파란불일 때, 그때 이제 차들이 안 오겠죠? 자, 그때 유턴을 합니다. 자, 좌회전 신호 나왔네요. 자, 그럼 D 놓고, 자, 앞차들이 유턴을 하면 쫓아가고요. 앞차들이 좌회전을 하죠, 거의 대부분. 자, 그럼 속도를 줄이면서, 자, 점선 안에서 유턴을 합니다. 자, 핸들 끝까지 꺾고, 이때 오른쪽을 보는데요. 오른쪽에서 차가 오면 여기서 정지를 해줍니다. 자, 겹치기 때문에, 자, 차가 오면 먼저 보내주고요. 자, 차가 없으면 이제 길 보면서, 자, 세 번째 차선으로, 자, 유턴을 합니다. 자, 그럼 들어와서 이제 좌측 깜빡이 켜고요. 차 있으니까. 자, 왼쪽 보고요. 자, 이제 저희가 저희 박정희 기념관 끼고 좌회전을 할 거예요. 자, 그럼 껐다 켜고, 자, 백밀러 보고 삼십 미터 가다 계속 왼쪽으로 붙어줍니다.
자, 맨 왼쪽까지 들어왔습니다. 자, 끄고 이제 계속 직진입니다. 여기는 제한속도가 육십 킬로미터고요. 한 오십에서 육십 정도 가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왼쪽이 다 포켓차로예요. 그래서 포켓차로 조심하시고, 자, 신호등은 항상 미리미리 봐주시고, 자, 빨간불입니다. 자, 정지하면 오 초에서 칠 초 사이에 N단은 넣어주셔야 되고요. 안 넣으면 삼 점 감점입니다. 자, 그리고 브레이크는 자, 밟은 상태로 그대로 밟고 계세요. 브레이크를 만약에 이렇게 떼고 있으면 삼 점이 또 감점이 돼요. 그래서 브레이크는 살짝 밟고 있습니다. 정지 시 미제동으로 감점이 됩니다. 자, 이제 저희는 계속 직진을 해서 A, B, C, D 모두 코스가 이쪽으로 가는 길은 일 차선으로 간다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일 차선으로 계속 가다가, 자, 이제 그 박정희 기념관, 박정희 대통령 기념관 그쪽을 끼고 좌회전을 할 겁니다. A 코스는 저 월드컵 파크 삼 단지 쪽으로 좌회전을 했고요. 자, B, D 코스는 저 박정희 기념관을 끼고 좌회전을 할 겁니다. 자, 속도 계속 내주시면서 오십에서 육십까지 속력을 내줍니다. 자, 이제 가다 보면 여기 이제 노란불 깜빡거리는 신호가 있는데요. 요 횡단보도입니다. 자, 요 신호 지나서 바로 다음 첫 번째 교차로예요. 그래서 요 신호 지나면서 B코스, D코스는 여기서 이제 좌측 깜빡이 켤 거예요. 자, 좌측 깜빡이 켜고, 자, 왼쪽에 포켓차로가 있습니다. 자, 포켓차로 들어가기 전에도 안전확인. 자, 서부면허 시험장 이 안전확인을 꼭 해주셔야 돼요. 자, 살짝 들어와서, 자, 속도 줄이면서 이제 깜빡이는 껐다 다시 켜줍니다. 차선 변경이 끝났으니까 꺼야 되고 다시 좌회전을 할 거니까 킨 겁니다. 이거 안 해주시면 오 점 감점이에요. 자, 지금 파란불이니까 요 정지선 앞에서 정지를 합니다. 자, 정지하면 N단. 자, 이제 좌회전 신호가 나오면 이제 좌회전을 할 건데요. 자, 좌회전해서, 자, 저 공사 구간 바로 전, 월, 박정희 기념관을 끼고 좌회전을 합니다. 좌회전해서 바로 유턴을 해서 나올 거예요. 나와서 다시 저쪽으로 월드컵 경기장 쪽으로 갈 겁니다. 자, 이제 직진 다음 좌회전이 나오죠. 자, D 드라이브 놓고요. 엑셀 밟으면서, 자, 유도선을 따라서 핸들을 꺾어줍니다. 자, 일 차선에서 일 차선으로 들어옵니다. 자, 들어왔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첫 번째 교차로에서 유턴입니다. 자, 그럼 깜빡이 켜고요. 자, 여기도 좌회전 시 보행 신호 시 유턴이고요. 자, 정면에 파란불일 때는 무조건 유턴이 안 됩니다. 반대편에 차가 오기 때문에. 자, 그러면 여기서 정지를 해줍니다.
자, 정지하면 N단 놓고요. 자, 이제 여기서 주의할 게, 자, 유턴을 하면 여기도 이제 삼 차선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삼 차선으로 들어가는데, 자, 왼쪽에 저렇게 주차되어 있는 차가 있을 수도 있어요. 자, 저런 경우는, 자, 시험 보실 때 주차되어 있는 차가 있을 경우는 조금 지나서 검정원들도 이해를 합니다. 자, 여기서 돌면 걸리기 때문에 좀 더 나가세요. 나가서, 자, 유턴을 합니다. 자, 끝까지 꺾고요. 자, 그럼 여기가, 자, 오른쪽 한번 보고 삼 차선이 길이 없어집니다. 자, 그럼 바로 이 차선으로 들어옵니다. 이 차선으로. 천천히. 자, 들어왔죠? 삼 차선이 바로 길이 없어져요. 자, 그럼 이 차선 들어와서 이제 좌회전을 할 거예요. 그럼 좌측 깜빡이 켜고, 자, 삼십 미터 차가 없어도 삼십 미터 가시다가, 자, 왼쪽으로 차선 변경을 해줍니다. 자, 들어왔으면 껐다 켜주고요. 자, 속도는 미리미리 줄여주시고, 자, 정지하면 N단을 놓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좌회전을 해서, 그러니까 박정희 기념관을 끼고 좌회전을 해서 들어왔죠. 들어와서 첫 번째 신호에서 유턴을 해서 바로 다시 좌회전을 해서 이제 월드컵 경기장 쪽으로 갈 겁니다. 월드컵 경기장을 가서 유턴을 해서 쌍폭게 되는 데서 유턴을 해서 다시 시험장으로 가면 이게 B코스입니다. 자, 서부면허 시험장에 가장 주의할 점은 반드시 회전할 때, 좌회전, 우회전, 유턴할 때 가는 쪽에 반대편을 꼭 고개를 이렇게 돌려서 자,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걸 안 하면 안전 미확인으로 십 점씩 감점이 됩니다. 중복 감점이 돼요. 그래서 자, 좌회전, 우회전 할 때는 항상 꼭 반대편, 반대편. 좌회전 같은 경우는 오른쪽을 한번 보고, 자, 우회전 같은 경우는 왼쪽을 보면서 확인을 해주고 안전하게 진입을 합니다. 좌회전 같은 경우는 솔직히 차는 안 와요. 저희가 좌회전 신호가 나오면 저쪽에서 차들이 이렇게 정지 신호가 걸려가지고 멈춰 있는데, 그래도 혹시 위반하는 차가 있는지 꼭 고개 돌려서 안전 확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서부면허 시험장의 가장 중요한 점입니다. 안전 확인. 자, 이제 신호 나왔습니다. 자, 그럼 D 드라이브 놓고요. 자, 앞차가 가면 쫓아갑니다. 자, 횡단보도 좀 들어왔을 때 오른쪽을 한번 봐줍니다. 자, 봐주시고, 자, 꺾어서 일 차선에서 유도선을 따라서 일 차선에서 일 차선으로 들어옵니다. 자, 들어왔습니다. 자, 이제 월드컵 경기장까지 개- 자, 이제 일 차선으로 계속 가시다 보면 이제 첫 번째 나오는 교차로가 월드컵 경기장 사거리입니다. 자, 그곳에서 이제 바로 유턴을 할 거예요. 자, 이곳은 이제 쌍포켓입니다. 포켓 차로가 두 개가 연속으로 있어요. B코스, D코스가 이곳에서 유턴을 합니다. 자, 이제 오다 보면 저렇게 이제 신호등이 보입니다. 교차로가 보이면 좌측 깜빡이 켜고요. 자, 이제 쌍포켓입니다. 속도 약간 줄이면서, 자, 왼쪽 고개 돌려서 미리 한번 보고요. 자, 한 칸 들어오고요. 자, 속도 줄이면서 껐다 켜고 백밀러 보고 바로 또 한 칸 들어갑니다. 자, 여기 이렇게 두 칸을 이렇게 껐다 켰다 하면서 들어오셔야 돼요. 껐다 켜고, 자, 이제 좌회전 신호나 보행 신호 시 유턴입니다. 자, 이곳은 이제 그 월드컵 경기장 사거리고요. 자, 이제 이곳에서 좌회전 신호가 나왔을 때 유턴을 할 거고요. 자, 앞차들이 이렇게 있을 때는 앞차들이 좌회전을 하는지 유턴을 하는지 쫓아갑니다. 자, 점선 안에 들어갔을 때, 자, 앞차들이 전부 좌회전을 하면 저희는 유턴을 하면 되고요. 자, 앞차 중에 이제 유턴을 하는 차가 있으면 기차처럼 그 차를 쫓아가야 됩니다. 자, 좌회전 신호가 나왔습니다. 자, D 놓고요. 자, 앞차들은 전부 좌회전을 하죠. 자, 그럼 저희는 유턴을 합니다. 자, 이때 저쪽에서 오는 차, 우회전 차가 있나 한번 확인하고요. 자, 없으면 반대편 사-, 세 번째 차선으로 들어갑니다. 자, 들어와서 이제 이쪽이 버스 정류장이 있고 주정차 차량도 있기 때문에, 자, 가시면서 이 차선으로 한번 변경을 해줍니다. 자, 차가 별로 없습니다, 여기는. 그래서, 자, 천천히 삼십 미터 가시다가, 자, 천천히 이 차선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이제 계속 직진이에요. 계속 직진해서, 뭐, 저희 박정희 기념관, 박정희 기념관을 지나면서 다시 삼 차선으로 들어갈 겁니다. 시험장으로 이제 우회전을 해서 시험장으로 들어가면 B코스가 끝입니다. 자, 여기 제한속도는 육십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오십에서 육십 정도 가주시면 되고요. 자, 신호등은 미리서부터 보시고, 자, 브레이크. 자, 정지하면 N단 넣고요. 자, 이제 저 박정희 기념관, 저 앞에 이제 박정희 기념관 교차로를 지나면서 삼 차선으로 들어갈 겁니다. 이제 우회전을 하기 위해서 이제 미리 차선 변경을 해주시는 거예요.
자, 지금 제가 설명하는 코스는 B코스고요. 자, 이 B코스가 조금 이제 차선 변경도 많고요. 차선 변경도 많고 쌍포켓 차로도 있고요. 네, 조금 어렵습니다. 조금. 이 서부면허 시험장의 특징은 차가 별로 없습니다. 차가 별로 없고 좌회전, 우회전, 유턴은 다 있는데 다 똑같습니다. 자, 하는 형식은 다 똑같기 때문에 자, 기초 연습, 좌회전, 우회전, 유턴만 잘하시면 어느 정도 합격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저희는 시험장 쪽으로 이제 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 교차로, 교차로를 지나면서 박정희 기념관입니다. 옆에가. 자, 박정희 기념관을 지나면서 자, 우측 깜빡이 켜고요. 자, 이때 백밀러 보고 차가 있으면 먼저 보내주고요. 자, 없으면 꽁무니 따라서 살짝 들어갑니다. 자, 들어왔으면 깜빡이 꺼야 되고요. 자, 이제 요 노란불 깜빡거리는, 깜빡거리는 요 횡단보도 신호 지나면서 자, 우측 깜빡이 켜줍니다. 자, 이제 여기도 포켓차로예요. A, B, C, D가 다 이쪽으로 해서 이제 시험장으로 들어갑니다. 자, 포켓차로 들어가기 전에 고개 돌려서 백밀러 한번 봐주고요. 자, 들어가면서 속도를 줄입니다. 자, 들어왔으면 깜빡이 껐다 다시 켜고요. 속도 더 줄이면서 자, 반대편에서 좌회전차 오나 한번 확인하고 없으면 돌아서 사람 있나 없나 보고, 자, 없으면 맨 오른쪽으로 들어옵니다. 자, 들어왔죠? 그럼 좌측 깜빡이 켜고 백밀러 보고 바로 왼쪽으로 한 칸 나가세요. 자, 껐다 켜고, 자, 좌회전 신호, 여긴 신호가 없습니다. 교차로가. 자, 차가 반대편에 차가 없으면 자, 길 보면서 이 정문 쪽으로 한 바퀴 정도 꺾어서 시험장으로 진입을 합니다. 자, 이제 진입을 하면 이제 바로 왼쪽에 평행 주차를 하면 되고요. 평행 주차 끝나서 나와서 다시 시험장 입구로 들어가서 출발선에 서면 시험이 끝나겠습니다. 자, 이상 B코스였습니다.